진짜가 나타났다. 오연두가 공태경이 사과하는 모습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주말 드라마 진짜가 나타났다 에서는 오연두와 공태경, 김준하의 삼자 대면이 그려졌습니다. 앞서 공태경은 오연두와 김준하가 만나는 현장을 급습했습니다. 김준하는 내가 내기하자고 했지 않냐. 오연두가 나 만나는지 아닌지 봐라 내가 이겼지 라며 빈정댔으나 공태경은 오히려 축하한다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공태경은 이어 기념으로 축하 턱 내라고 덧붙였고 오연두와 공태경은 김준하 앞에서 음식을 먹여주고 입가를 닦아주는 등 애정행각까지 벌여 김준하를 질색하게 했습니다. 김준하는 결국 도저히 못 먹겠네 라며 일어섰고 확 그 애가 내 애였어야 하는데 라고 소리쳐 공태경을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오연두는 이후 말없이 만나서 미안하다 라며 공태경에 사과했고 공태경은 이를 용서하며 대신 혹시 저 자식이 마지막에 한 말 신경 쓰이냐고 물었습니다. 오연두는 이에 그 정도 말에 흔들릴 거였으면 여기도 안 나왔다고 미소지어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하지만 공태경은 못내 걱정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공태경은 약속한 두 달이 지나면 김준하를 다시 만날 거냐며 불안하다. 솔직히 미쳐버리는 줄 알았다. 두 달 뒤에 김준하 그 자식이 오연두 씨 주위 맴돌 거 생각하면 돌겠다. 라고 본심을 토로했습니다. 오연두가 이에 깜짝 놀라자 공태경은 못 들은 걸로 해라. 떠날 사람 마음 무겁게 하기 싫으니까 라며 애써 감정을 추스렸습니다. 김준하는 왜 이겼는데 진 것 같냐고 분노하다 만취한 채 장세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김준하는 오연두도 너도 그 자식한테 뺏긴 게 억울해서 도저히 못 참겠다. 나 걔네 찢어놓을 거다. 찢어서 오연두는 내가 갖고 공태경은 너 주겠다. 어떠냐? 좋지? 라고 물었고 망설이던 장세진은 끝내 나도 그 둘 어떻게든 찢어놓고 싶다. 라며 김준하의 손을 잡았습니다. 김준하는 먼저 퇴사위기에 놓인 장세진을 구해내기 위해 공찬식과 공천명을 찾았습니다. 김준하는 저 이번 인수합병건에서 손 떼겠다고 통보한 뒤 자리를 떠났고 장세진은 그 화살을 공태경에 돌렸습니다. 이에 경악한 공천명은 공태경을 만나 김준하에 사과하라며 협박했고 장세진은 고개 한 번만 숙이면 모든 게 해결된다고 덧붙여 부담감을 더했습니다. 망설이던 공태경은 결국 김준하 앞에 무릎까지 꿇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장세진의 이 소식을 들은 오연두가 들이닥쳤습니다. 오연두는 공태경을 일으켜 세우곤 원하시면 언제라도 이 사람 대신 제가 무릎 꿇어드리겠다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오연두는 이후 나 때문에 이런 일 겪는 거다. 미안하다. 난 공태경 씨 옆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 같다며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공태경은 그런 말 하지 말아라. 난 오연두 씨 없으면 안 된다. 라며 우는 오연두를 끌어안았고 오연두는 너무 미안한데 너무 좋아한다.
좋아해서 미안하다 라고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두 사람이 포옹하는 모습을 지켜보던 김준하는 네가 원한 게 저런 그림이었어? 오연두 네가 불렀지? 라며 장세진을 책망했습니다. 네가 공태경 괴롭히고 싶은 것처럼 나도 오연두 괴롭히고 싶어서 라는 장세진의 말에 김준하는 아까 그 그림 못 봤어? 괴롭히기는커녕 더 절절해졌잖아 라며 한 번만 더 말없이 일 꾸미면 용서 못해 라고 경고했습니다. 두 사람이 괴롭힐수록 오연두와 공태경의 마음은 깊어져만 가는데요. 장세진과 김준하의 훼방에도 두 사람의 사랑은 흔들리지 않게 될지 앞으로의 전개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